근육의 방향을 잘 이용하시면은 어떤 관리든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왔다 갔다 이런 과정에서 미간 주름도 좀 풀어주시고 옆으로 왔다 갔다. <laughs> 이마가 엄청 넓어졌잖아요. 뭔가 구조가 안 맞는 것처럼 이마가 보세요. 평평해졌잖아요. 응. 옆에 모습이 평평해졌잖아요. 이렇게 얼굴의 근육의 방향만 알면은 이마 모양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근본 해결은 내 몸의 긴장 상태가 유연해져 있어야 이게 말을 잘 들어서 내가 원하는